알죠? 19학년도 6평 어렵게 나온 거. 그죠? 자연수 n에 대해서 집합 A를 이렇게 줬을 때 지금 A는 이렇게 정의가 돼 있고 조건제시법으로 A에서 임의의 원소 A, B 이때 B가 3의 배수래요.
네.
여기가 3의 배수인 그랬을 때 A가 B일 확률이 9분의 1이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이야.
네. 네.
벌써부터 어렵지?
네.
봐봐, 이제 우리가 지금 28번들을 쭉 풀고 있는데 2018 수능 28번이나 2019 수능 28번보다 2019학년도 6평 28번이 훨씬 어려워요.
아까 나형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나형이긴 해도 28번 자체에서 나오는 난이도 자체를 생각을 해보면 이게 진짜 어렵게 나온 거야. 이때 6평 1등급 컷도 되게 낮았어요. 그래서 이때 많이 피눈물 흘렸었거든.
네네.
근데 이제 요번에는 6평이
오늘 네. 네이버. 네, 아니에요.
닥치고 빨리 하고.
<laughs>
알겠어. 오케이. 자, 일단은 B가 3의 배수래요.
네.
B가 3의 배수, 얘가 3의 배수야.
그쵸.
그러면 우리가 3의 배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지. 여기서 얘를 보면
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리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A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x, y를 원소로 갖는데 그 x와 그 y는 n을 기준으로 해서 걔보다 같거나 작은 애 중에 누구든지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야. 맞지?
그죠, 그죠.
그리고 x와 y는 자연수라고 했고.
자연스레.
무슨 수? 자연수. <laughs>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n의 숫자의 종류가 굉장히 중요하겠지. 첫 번째 n이 뭐일 경우? 3의 배수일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뭐일 경우? 3의 배수보다 1 클 경우. 그 다음에 n이 3의 배수보다 2 클 경우. 이거 세 가지 말고는 안 나와요. 자연수의 표현 방법이지. 그럼 이제 일단 얘일 경우 생각을 해봐봐.
네.
그러면 얘일 경우에는 b가 될 수 있는 수가 얼만큼 몇 개가 나오겠어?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지 않지. 정확하게 말해야지.
B가요?
봐봐. 이게 좀 더 쉽게 가볼게. 예를 들면 n이 6이라고 해봐.
네.
그럼 b가 될 수 있는 수는 3,
6개. 3부터요.
3이랑 6 두 개밖에 없지 않아.
아, 그쵸.
B가 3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3, 1은 3, 3, 2 이렇게 두 개잖아.
네.
예를 들면 이게 12라고 해봐. 그러면 b가 될 수 있는 수는 3, 6, 9, 뭐라고?
기. 3, 6, 9, 12.
몇 개?
3, 6, 9, 12. 네.
4개. 그러니까 3 곱하기 m이니까 n이 3m이면 이 b가 될 수 있는 수는 몇 개라는 거야?
M개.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거를 우리가 뭘 그릴 수 있냐면 뭘 그릴 수 있어? 좌표 평면에서 점을 찍어서 도식화 시킬 수 있단 말이야.
네.
얘가 3이고 얘가 3이라고 생각해봐.
네.
그럼 여기서 지금 전체 경우의 수를 세려면 일단 얘가 3의 배수면서 얘가 될 수 있는 전부를 해야겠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1, 그러니까 1, 1, 얼마? 3. 그 다음에 2, 3, 3, 3 이렇게 되겠지.
네.
요거 이해돼? 그러니까 점 3개 나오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다 이제 6, 여기다 6 찍게 되면은 1,6, 2,6, 3,6, 4,6, 5,6, 6,6 이렇게 되겠지. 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3m이라고 하는 게 마크가 돼 있으면 1, 2, 3, 4, 5, 6, 7, 8, 9, 9, 9, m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이해되지? 그러면 얘네들을 다 더하면 얼마일까? 그러면 3개 더하기 6개 더하기 쭉쭉쭉쭉 가겠지. 그래서 얼마까지? 3m개가 아니라 3m개가 아니라 몇 개까지? 몇 개까지? 아, 근데 어차피 근데 이거 우리가 그냥 개수 자체를 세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가자.
네.
그래서 그냥 등차 수열의 합으로 갈게.
네.
그러면 얘 더하기 얘, 그 다음에 항수는 몇 개? m개지. 그 다음에 나누기 2 하면 되겠지. 그래서 그거를 쭉 이제 해가지고 더하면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총합이
등차 수열의 총합이 뭐가 되는 거야? 분, 뭐가 되는 거겠지. 분자에는 뭐가 들어가면 돼?
9분의 1이 되는 A가 B일 때.
A가 B일 때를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A가 B일 때는 여기 놓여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놓여 있고. 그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지. 아, 가이드라인을 Y를 X로 둔 이유가 A가 B일 때를 위해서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지.
네.
그러면 한 줄에 몇 개씩 나오니까 하나씩 나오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겠어?
M개.
결국에는 3에 1 플러스 2 플러스 따르르 해서 m까지.
네.
그 다음에 3분의 3m이니까 너가 말한 대로 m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자, 그러면 3의 m 플러스 1분의 2는 9분의 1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m은 얼마가 나오냐면 5가 나와요. m이. 그럼 n은 얼마가 나와요? 15가 나오겠지. 3m이 n이니까. 그래서 첫 번째 n의 값에 이제 이거는 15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여기 이렇게 마크돼 있으니까 여기다 3m 플러스 1 마크할 수 있겠지. 3m 플러스 1 마크하면 여기서 몇 줄이 더 생기는 거야?
한 줄이요.
응?
세 줄이요.
세 줄이 더 생기는 거야.
줄이라니 어디 줄이요?
지금 우리가 줄을 세는 이유가 격자점의 개수를 세기 위해서 줄을 세는 거잖아. 이 줄 이렇게 마크해가지고.
아, 네.
자, 이렇게 봐봐. 자, y는 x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 처음에 3이고 여기 3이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 6이고 여기 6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쭉 올라가가지고 뭘 찾는 거야?
뭘 찾아야 돼? 얘가 3m인 경우랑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3m 플러스 1인 경우.
3m 플러스 1.
그래서 3m 플러스 1까지 지금 범위를 확장을 하는 거지.
네.
확장을 할 때 우리가 여기서 점이 어떤 게 더 추가된다고 보면 되겠어?
3m 플러스 1, 3m 플러스 1.
3m 플러스 1, 3m 플러스 1. 그 점 하나만?
3n 3n이요?
결국 3m, 3m까지밖에 안 되겠지. 왜? 왜? B의 좌표는 애들이 착각하는 게 이쪽이 아니야. 뭐지? 이쪽인 거죠.
Y죠.
근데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은 전부 다 B의 좌표가 3의 배수이 아니야?
아니죠.
아니니까 어차피 3m까지가 그냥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서 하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역시 여기서도 m은 5가 나와요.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풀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m은 5니까 n은 16이 나오는 거죠.
그죠.
이해돼?
네.
그 다음에 3m 플러스 2일 때도 마찬가지겠지.
똑같이 해야죠.
그래서 여기서도 m은 5가 나오니까 n은 17이 나오겠죠. 그러면 15 더하기 16 더하기 17 더하면 되겠지?
네.
그래서 정답은 얼마 나올까?
48.
48 이렇게 나온다. 됐습니까?
네.